2018년 행정임원 임원 임명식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임원이라고 하면 넓게는 재직을 의미합니다. 직분자들을 말합니다. 넓게는. 그런데 대부분의 직분을 가지신 분들은 은퇴하시는 나이까지는 자동적으로 재임명이 되는 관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다시 임명하는 그런 절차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행정임원들께서는 1년 임기로 매년 선출이 되어지고 임명이 되는 그런 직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임명식은 올 한 해 봉사와 섬김의 직책을 맡아서 수고하실 우리 행정임원들을 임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올해 행정임원 되시는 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호명을 할 때에 여러분 나오셔서 제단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평신도 대표 최에스더 장로님, 예. 연회 대표 우리 고경숙 권사님인데 못 나오셨어요. 그 다음에 재정위원장 우리 박정우 장로님, 그 다음에 목회협조위원장 우리 최에스더 장로님, 그 다음에 재단위원장 우리 주은석 권사님, 바쁘시게 또 왔다 갔다 하시는데 우리 주은석 권사님, 그리고 행정임원의 서기 우리 최정희 권사님, 예. 그리고 예배부장의 우리 문명홍 장로님, 선교부장의 우리 이옥년 장로님, 그리고 전도부장의 유순복 권사님, 우리 교육부장의 우리 김경옥 권사님, 김경옥 권사님 지금 출타하시고 아마 내일인가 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음악부장의 우리 최정희 권사님, 새가족 영접부장의 우리 이윤순 권사님, 어떻게 괜찮으시겠죠? 예, 서시는데. 그 다음에 감사의 우리 문명홍 장로님과 양병희 집사님, 예. 그리고 남선교회 회장의 우리 양병희 집사님이시고, 여선교회 회장의 우리 김정혜 집사님 어디 계세요? 예, 김정혜 집사님. 그 다음에 청장년 선교회장의 차문주 집사님, 이렇게 된. 행정임원에는 차문주 집사님의 청장년 반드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우리 차문주 집사님 잠깐 나올 수 있어요? <laughs> 예. 자, 우리 잠깐 나오셔서 불편하지 않으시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참 귀한 분들입니다. <laughs> 올해 행정임원들로 이제 임명되시는 여러분들께 이제 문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우리 뉴욕 베델교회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가장 진실하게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우리 교회에 임원된 것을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충성스럽게 헌신과 봉사를 하시겠습니까? <laughs> 좋습니다. 예. 두 번째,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부인하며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하시겠습니까? 아멘. 여러분의 봉사와 사역이 혹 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겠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봉사의 일을 사랑으로 행하시겠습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문답을 통해서 먹으로 쓴 그런 임명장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겨진 임명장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권면하드립니다. 저를 좀 보시죠. 2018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직책을 맡기셨습니다. 맡은 자에게 우리 주님이 구하시는 것은 하나지요? 뭐죠? 충성입니다. 문답을 통해서 진실하게 답해 주신 것 같이 주님께서는 최선과 충성의 열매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봉사하실 땐 겸손, 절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충성하되 절대 겸손입니다. 왜냐하면 겸손을 잃어버리면 수고가 헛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이 아니라 사랑이 우선임을 절대 잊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도 온 인류의 구원이라고 하는 위대한 일을 행하실 때에도 자기를 비우는 겸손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laughs> 정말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고 예수님의 몸된 이 소중한 교회를 위하여, 여러분 이 교회를 정말 이 소중한 교회라고 여기지 않으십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인데 이 소중한 교회를 위하여 진실함과 깨끗함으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잘 섬겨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저의 권면을 기꺼이 받으신다면 여러분 성도들 앞에서 우리 아멘 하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분들 우리 뒤를 좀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께 얼굴 좀 보여주십시오. <laughs> 이분들 정말 귀한 분들입니다. 이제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분들이 올해 우리 교회의 중요한 일들을 협의하고 결정하고 그리고 이 교회를 올바로 세워가기 위해서 헌신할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수고를 알아주십시오. 그리고 때때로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혹이라도 낙심하지 않도록 늘 기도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기를 간곡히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아멘이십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제가 임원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2018년에도 당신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이끄시고자 당신의 손과 발로 부르신 이 행정 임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몸과 건강도 붙드시고 그래서 주의 일 할 때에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들의 삶을 평강으로 인도하시고 기쁘고 행복하게 봉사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생활들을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케 하옵시고 주님께 충성된 종으로 인정된 자로 주 앞에 드려지는 모든 임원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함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모두 이제는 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들어가실 때에 여러분 큰 박수로 모두 일어나셔서 정말 충성하시기를 바라고 또 격려하시는 마음으로 이분들이 들어가실 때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인사하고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